나왔다.
노출?
왜요?
소녀들은.
소녀? 왜 갑자기 웃죠? 아, 왜요?
예?
그, 괜찮았습니다.
아, 괜찮았어요.
네.
어, 이렇게 보니까 오늘 작정하고 정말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머리를 묶었어요. 아, 머리를 묶었어요. 막 끌어모아서 머리를 묶었어요. 아, 되게 잘 어울려요. 아, 위에서 보니까.
춤추니까 빠지지. 야, 아나콘다 충치 없겠냐?
야, 충치 없어도 빨리 하면 빠져요.
이빨이 빠진다고?
그럼요. 빼줘요?
나 코를 너무 골아갖고. 아니, 내가 너무 미안한 건데, 우리 처음 이렇게 자, 잤잖아요. 결혼, 아이, 아이, 아, 결혼, 아이, 아이, 아, 그런 거 아니고. 머리가 쓰레기네. 얘 찌르는 머리가 쓰레기네.
그냥 무는 선물
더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잘생겼다. 뭐야,
선배. 응? 선배 엉덩이에 내 고추 비비고 싶어요.
커피향 좋다.
사람 되고 싶어요. 그래서 전 재석이 오빠처럼 살고 싶어요.
네가, 네가 무슨 금자씨요?
뭐야.
아, 진짜 금자씨 나올 줄 알았는데 나오네.
솔비 씨, 친절하게 살고 싶다면서요. 아니, 솔비 씨. 아니, 금방 친절하게 살고 싶다면서요.
하나, 둘, 아, 잠깐! 우리끼리 회식해요, 지금?
아니, 이거 아무나 못하는 거야.
하나가 조금만. 여긴 얘 원래 저 수비.
공이 여기 딱 있잖아요.
돌아가면 봐요.
원래 축구하는 사람들은 시야가 넓죠. 공을 안 보죠.
야, 이랬어? 너가 돌렸지.
진짜. 같이 저 S, S본부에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데 누가 신동엽 씨 양쪽으로 딱 이렇게 들고 데려가는 거예요. 엠씨를 봤는데 보고 어, 몰카인 줄 알고 야, 진짜, 진짜 야, 지 친구들 야. 근데 뉴스 보니까 진짜
저희는요, 다 보여드립니다. 여러분들을 위해서는 십이지장까지 보여드릴 수 있어요.
박나래 씨가 아, 아니다. 이건 너무 야하다.
아, 얘기해. 뭐 어때?
자궁미인이라고 그러지 않았어요?
갑상선 아, 갑상선. <laughs> 내가 무슨.
그게 진짠데 지금.
까만 것만 떼고 있어.
국종아, 콩나물 머리를 왜 떼?
아, 정말 형 머리를 뗄 수가 없잖아.
농담이겠지?
가끔 이대호 선수랑 통화하는데요.
어, 어, 어떻게 인연이, 어떻게 인연이.
인연이?
막 가는구만, 이제.
아, 나 이거 하려고 했는데 안 했어. 여러분, 내가 진짜 웃긴 거 얘기해 줄게요. 예. 이건 샤오미, 난 야오밍. 야, 좆됐다. 야, 욕하면 어떡하냐. 야, 이거 죄송합니다. 야, 욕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, 자.
벌써? 아니, 벌써. 아, 내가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. 아니, 뭐야, 만 가지고 있어. 이게 좀 적극적으로 나서가지고. 형을 가질 수는 없잖아. 많이 가질게.
이거 입는 거 같은데? 어, 이건, 이건 지금 흐늘흐늘한 게 입었어.
네. 특히 앞에가 조금 늘어나 있어.
네, 맞아.
자꾸 자랑질이야.
나랑 깊어지면 헤어지기 힘들어.
뭐라고?
그래서 그랬어. 유독 더 그래. 방송을 진짜 못생겼어.
왜요? 난 잘생겨졌, 잘생겨졌어요.
알도 안 돼. 오늘 진짜 못생겼다.
지금 말고 결석.
아, 개, 개새끼.
어. 개새끼.
지금 뭐라고 했어요?
개새끼.
어? 어?
아니, 예를 들어 조세호 씨가 만약에 결석이면 조세호 개새끼.
개새끼.
조세호 개새끼.
조세호 형 개새끼.
부 말고는 없어. 부! 랄! 그걸 왜 불러? 랄이네, 랄.
자, 그러면.
안 들려?
자, 그러면 첫 글자.
아, 빨리 부해, 부. 부! 언니. 아, 잠깐만. 근데 일억 삼백 있어요?
맛있죠? 아,
나한테는 왜 안 물어봤어요?
넌 맛있게 먹고 있으니까. 금니 너무 보였다, 지금.
금니 없어요, 저. 나한테서 빛이 나는 거지.
술 많이 먹었네.
특히 최근에는 인체공학적 특성을 고려한 medicine ball 운동이 있을 만큼 겨울철 재미있으면서 짧은 시간 운동 효과를 높일 수
이거 오이고추라고, 오이고추. 오이고추가 뭐야? 오이고추가 고추 중에 제일 큰 고추가 오이고추.
어, 근데 뭐 다 야해, 왜 이렇게.
네가, 네가 이상한
아니, 아침부터 왜 이래?
너 큰 고추 처음 봐? 큰 고추 처음 봐?
조금 이렇게 놓고 예. 대추를 그냥 이렇게 놓으면 또 보기가 안 좋잖아요.
예.
가능한 빨간색이 한번 해봐요.
예. 가능한.
아니, 이걸 만들어봐야 하지 마. 이걸 말 따라해야 돼.